얘가 지금 애초에 연속이라고 말을 했다는 것은, 자, 얘는 지금 x가 삼이 들어가면 안 되죠. 그런데 삼이 들어갔을 때 값이 a래. 그 말은 얘에다가 삼 넣었을 극한값이랑 a가 같다는 거죠. 그러면 삼의 극한값을 구해봅시다. 자, 항상 분모가 영으로 가면 분자도 뭐로 간다? 영으로 간다. 그럼 우린 이걸 보면서 ax 플러스 사엑스 마이너스 삼으로 인수분해 되겠구나. 그럼 x에 삼 넣으면 칠이네. 얘가 얼마다? 함수값이 된다는 거지. 항상 기본 문제는 너무 쉽죠. 자, 터프로 가자. 아, 이제 우리 지금 극한값 문제 구하는 거랑 똑같아. 자, 얘도 보자. limit x의 요 x제곱 마이너스 일을 조금 인수분해 해주면요. 요거 분해 뭐야 뭐야. 자, 루트 x 플러스 삼 플러스 일에, 자, 연속이 되니까 극한값 존재한다 안 한다? 존재한다. 자, 그럼 분모가 영으로 가네. 분자도 뭐로 간다? 영으로 가겠다. 자, 해봅시다. 일 넣어보면 일 넣으면 뭐 루트 사니까 이 플러스 이가 영이네. 아, a는 마이너스 이겠구나. 자, 그런 다음에 우리 유리화 한번 해줍시다. 그러면 숨어져 있던 요 루트 아, x 마이너스 일이 나오게 될 거야. 자, 계산해 주시면요. 자, limit, 아유, 왜 계속 꼬르륵거리는 건지. 자, x 마이너스 일 x제곱 플러스 x 플러스 일, 요거 전개하지 말라고 해서 어차피 뭐 숫자 집어넣을 거라 가지고 하면 x 플러스 삼 마이너스 사에서 마이너스 일이겠네. 자, 둘이 없어지고 x에 일 넣어주시면요. 삼에다가 이, 사, 이게 얼마다? B가 된다는 거지. 왜? 함수값이니까 b는. 얘랑 얘랑 곱해달라고 하네요. 얼마? 마이너스 육분의 일. 이제 극한값 구하는 거 연속은 어렵지 않아. 자, limit x의 영의 우극한으로 갈 때 랑 limit x의 좌극한으로 갈 때 x가 영일 때 에프엑스, 지엑스를 구해보자. 그리고 여기는 에프엑스 더하기 지엑스를 해봅시다. 에프엑스 영의 우극한 간 다음에 이쪽이니까 영. 좌극한은 여기다 영 넣어야 되니까 일. 함수값은 여기다 영 넣어야 되니까 영. 지엑스의 영의 우극한 여기다 넣어야 되니까 k. 좌극한 여기다 영 넣어야 되니까 삼. 자, 함수값은 여기다 영 넣어야 되니까 k. 자, 얘는 더하면 k, 사, k네. k 얼마야? 사가 되겠네요. 쉽죠? 네, 뭐 표를 그려도 되고 좀 더 약식으로 그려도 되고.
뭐야, 더 마지막이네. 자, 얘도 보자. 모든 실수에서 연속이란다. 그래놓고 기준은 x가 마이너스 삼 또는 x가 삼보다 크거나 같다. 얘 마이너스 삼보다 크고 x가 삼보다 작다. 기준을 두 개를 설정해 놓은 거야. 마이너스 삼일 때랑 삼일 때랑. 그럼 limit x가 마이너스 삼의 우극한일 때, limit x가 마이너스 삼에서 좌극한일 때, x가 마이너스 삼일 때 fx 한번 구해주시고요. 그런 다음에 fx 다음에 x가 삼의 우극한일 때, 삼의 좌극한일 때, x가 삼일 때 한번 구해줍시다. 마이너스 삼의 우극한이면 얼마다? 마이너스 삼보다 큰 데에서부터 와야 되니까 얘는 마이너스 삼보다 작다는 거지. 마이너스 삼보다 크다는 건 여기다 놔야겠네. 자, 그럼 얘는 구 마이너스 x제곱에 마이너스 삼에서 우극한이라는 거는 양수라는 거야, 음수란 거야? 음수라는 거죠. 그러니까 얘 마이너스 x 마이너스 삼이 될 거야. 자, 그러면 얘는 음, 삼 플러스 x에 삼 마이너스 x 에다가 마이너스 묶어내면 삼 플러스 x지. 자, 요거의 limit x가 마이너스 삼 우극한이네. 마이너스 삼 넣으면 육분의 일, 근데 마이너스 육분의 일이겠네요. 마이너스 삼보다 좌극한이면 여기 들어가겠네. 마이너스 삼 에이 플러스 b다. 마이너스 삼이라는 거는 또 여기다 들어갈 거니까 얘는 똑같을 거고. 그럼 마이너스 삼 에이 플러스 b가 얼마다? 마이너스 육분의 일이다. C가 하나 나왔고요. 삼의 우극한이면 어디야? 삼보다 큰 쪽이니까 여기네. 얘는 삼 에이 플러스 b겠다. 삼의 좌극한이면 여기로 들어가야 되고 삼은 양수이기 때문에 얘는 구 마이너스 x제곱 x 마이너스 삼이 될 거야. 자, 얘는 인수분해주면 삼 플러스 x 삼 마이너스 x, 이 마이너스 묶어내주면 삼 마이너스 x, 삼 대입해주면 마이너스 육분의 일이지. 삼 에이 플러스 b도 마이너스 육분의 일이래. 자, 자, a가 바뀌었는데도 값이 변하질 않아. 그럼 a는 영, b는 마이너스 육분의 일 이렇게 될 수 있겠네요. 어, 이 요거 뭐냐, 연립하셔도 됩니다. 상관없어요. 끝.